대한외국인 팀에요. 영재학교 출신의 브레인이 왔어요. 예. 오 단계 키미야 씨. 어유 반갑습니다. 예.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란에서 온 키미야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영재학교를 다닌 거예요, 이란에서?
어, 네, 제가 초등학교를 조기 졸업하고 중고등학교를 영재 특수학교에 다녔는데요.
네. 네.
고등학교 때는 전교 일 등 하기도 했어요.
와.
아유, 세상에.
어, 키미야 씨가
아니, 영재는 그 나라에서도 할 일이 많을 텐데 무슨
굳이 이 나라에 와서.
야, 네, 한국에 어떻게 오시게 된 겁니까?
네, 사실은 제가 알파고 때문에 한국에 오게 됐어요.
아.
어, 알파고?
네.
알파고.
잠깐만, 나라가 다른데.
김현 씨, 죄송합니다. 저 결혼했어요. 애도 있어요.
무슨 소리예요?
아.
아니, 대한외국인
아우 정말.
이 알파고?
알파고 말고 에이아이 알파고, 에이아이.
아, 진짜 에이아이 알파고?
진짜 알파고.
왜? 아니, 알파고의 어떤 면 때문에 오게 된 거예요?
어, 저 고등학생 때 알파고하고 이세돌 씨가 바둑 대결 있었잖아요.
어, 어. 아, 바둑 대회.
그렇죠.
어.
유명하죠.
네, 그거를 보고 이제 인공지능에 관심이 생겼는데 집에 가전제품을 보니까 다 한국 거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아, 한국 인공지능이 너무 좋은가 싶어가지고
아.
어,
한국의 인공지능 공부하러 왔어요. 그래서 네, 현재 성균관대학교 인공지능 융합 전공하고
아.
대박.
있습니다.
와.
여자 공대생.
대단합니다, 지금. 오, 예.
잘못 걸렸다, 우리.
아니, 오늘 키미야 씨가 뭔가를 또 준비했다고요?
네, 이란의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고자 이란
어.
음.
전통 악기를 연주
아이고. 악기요.
어, 예, 우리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해봤는데요. 네.
예, 박수로. 예.
콩 같은 게 들어있나 봐.
저기서 저런 소리가 나오네.
뭐 이렇게 슥슥 소리가 어떻게 나는 거예요?
아, 여기 이렇게 걸려 있어요.
뒤에, 아, 뭐가 있구나.
이게 보이, 보이기에는 가벼워 보이고 쉬워 보이지만 진짜
아.
아.
무겁고 음, 어려워요.
아, 그니까.
어.
네.
아, 대포 연주 정말 잘 들었습니다. 예, 아, 고마워요.
아니, 못하는 게 없네요, 진짜.
야, 친구한테 빌려왔대잖아요.
얼굴도 예뻐, 공부도 잘해.
아, 자, 씌워주세요.
시집 안 갔죠?
네?
아니, 선생님이 물어, 물어봐가지고.
어.
선우용여 선생님은 지금 뭐 이렇게 악기 연주 이런 거
중, 중매서신데.
잠깐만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시집 갔어? 시집 갔어? 계속 그것만 물어봐.
<laughs> 아, 지금 없어요.
아니 그래서 시집은 갔나?
또 집도 부자야.
야, 시, 시집은 갔나? 시집은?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갑자기. 요거, 요거까지만 대답해 주세요. 예.
아, 안 갔어요.
아, 그래요. 결혼 안 했어요, 아직. 예. 되셨죠? 예. <laughs>